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I'm trying to make this darkness go away. I'll paint with colors and I'll sing until my lungs give out. Mm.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oday. And I will leave my windows open so that I can hear the sound of people talking and the wind blowing in the trees.
공항에, 아보츠포드 공항에 잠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I'm gonna let the sun shine in the day. I'm gonna let the past be filled with smoke. Ooh. And I will try to fix what has been broken. And take this weight off my shoulders, 'cause I know yesterday ain't coming back. Mm. I'm gonna let the past stay in the cold. I will listen to the ocean, let its unsaid words be spoken, and I'll let my mind be carried by the waves. Oh, I will open up my eyes so I can see the light. Oh, and I'll try to spread my wings so I can fly. Oh, and the darkness starts To fade, feels like things are gonna go my way.
최근에 이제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그 밴쿠버에 계속 살지 아니면 캘거리나 뭐 다른 주로 이동을 해서 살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하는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잖아요.
I'm gonna let the sunshine in.
그 영상에 진짜 많은 분들이 생각을, 다양한 생각을 공유해 주셔가지고 어, 여러모로 생각을 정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뭐 캘거리든 다른 주로 이동을 해서 살아보고 밴쿠버랑 비교를 직접적으로 해주신 분들도 계셨고, 그냥 실제 경험담이죠. 그런 분들도 있었고, 아니면 뭐 그냥 정말 개인의 생각, 개인이 알고 있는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어, 공유해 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어떤 거 하나 빠짐없이 다 저한테 어, 정말 도움이 되는 글들이었고 도움이 되는 말씀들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시는 게 캘거리로 주 이동을 해서 한번 살아보는 거, 그러니까 경험을 해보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크게 부정적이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는 건 역시 집을 캘거리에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무리를 해서 혹은 준비하는 시간을 좀 더 가지고 밴쿠버에 집을 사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그러니까 지역 이동을 해서 캘거리에서 사는 것 자체를 반대한다기보다는 어, 캘거리에서 집을 사는 거에 대한 약간 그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댓글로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들도 있지만 제가 실제로 이렇게 알고 지내는 분들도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좀 더 많이 해주셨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확실하게 결정을 내린 부분이 아니어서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결정을 해도 늦지 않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밴쿠버에서 집을 사든 캘거리에서 집을 사든 모기지는 이제 무조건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기지 받는 부분에 대해서 은행마다 이제 이율 알아보고 어디가 또 이제 프로모션 괜찮은 거 하고 있고 어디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더 괜찮은 선택인지에 대한 약간 그런 부분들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시기고요. 어쨌든 근데 모기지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정도에 해가지고 모기지 상담을 한 번 더 받으러 갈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거기보다 좀 괜찮은 곳을 찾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아마 어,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곳에서 모기지를 pre-approve를 한번 받아볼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살게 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밴쿠버에서만 쭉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다양한 곳에서 좀 다양한 모습들을 보면서 살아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면서 온 게 저는 캐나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살아본다고 말하는 거는 단순히 뭐 며칠, 삼 일 혹은 일주일 이렇게 여행을 가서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 거기서 한 이 년, 삼 년 일을 하면서 그곳에서 생활을 해보면서 이제 사는 거를 저는 살아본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게 이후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 결혼을 하고 나중에 뭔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시기가 오기 전에 지역 이동을 한번 해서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을 사고 말고 이런 거랑은 별개로, 이런 문제들과는 별개로 어, 집을 사지 않게 되더라도 지역을 이동해서 한번 살아보고 그런 거기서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집 같은 경우도 사실은 밴쿠버에서 집을 무리해서라도 집을 사는 게 나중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맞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거의 비슷한 얘기를 좀 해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어쨌든 주이동을 하게 되면 캘거리로 할 확률이 제일 크기 때문에 캘거리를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알아봤을 때 캘거리 다운타운에 위치한 뭐 two bed 방 두 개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렌트비가 한 천오백에서 천육백 뭐 그 이상 되는 것도 있긴 한데 천육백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 이제 two bed, two bath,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어, 최근에 지어진 콘도, 다운타운에 위치한 콘도 같은 경우가 캘거리에서 가격이 한 달에 모기지랑 뭐 이것저것 관리비랑 다 포함해서 한 천육백 정도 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캘거리 같은 경우는 렌트로 사는 거나 집을 사서 모기지를 내는 거나 한 달에 지출하는 금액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캘거리에 집을 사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가 만약에 집을 사게 된다면, 캘거리에서 집을 사게 된다면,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캘거리 다운타운 중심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신축 콘도, 집을 지은 지 얼마 안 된 신축 콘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층 아파트보다는 좀 신축 high-rise 콘도, 이렇게 세 개 정도를 이렇게 부합하는 매물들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저희가 생각하는 조건이랑 다 일치하고 가격이 괜찮은 게 있다면 어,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그게 뭐 없으면은 굳이 구매를 할 필요가 없겠죠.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정해진 거는 다음 주 중에 pre-approve를 은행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기로 결정이 된 상태고요, 지금. 그리고 이제 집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까지 쭉 봐왔잖아요. 그러니까 밴쿠버에 있는 매물들도 보고 캘거리에 있는 곳도 보고 다른 지역, 동부에 있는 다른 지역 매물들도 계속해서 수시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캘거리에 저희가 생각하는, 저희가 생각하는 이 조건들을 부합하는 매물들이 몇 개 있어서 그 매물들을 보러 아마 다음 주 주말 정도에 해가지고 시간을 내서 캘거리로 한번 갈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 이틀 이렇게 있다 오는 게 아니고, 왜냐면 저랑 이제 여자친구 일하는 날, 쉬는 날이 겹치는 날이 없어요. 그래서 쉬는 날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번 달 말 일요일 날 해서 캘거리를 한번 당일이 갔다가 오는 걸로, 당일로 해서 어, 갔다 가서 매물을 한번 보고 리얼터분을 만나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약간 지역 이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내년에 또 초에 이제 한국을 갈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이제 뭐랄까 지금보다 좀 더 나아가기 위해서 더 괜찮은, 더 좋은 이제, 어, 기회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일단 좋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많이 알아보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